지방에서 오는 친구들이 또 주의할 만한 점들은 뭐가 있을까요?
보통 지방에서 올라오는 학생들이 첫 번째로 많이 걱정하는 게 뭐 어디서 지내고 막 이런 것들보다도 아, 그림적인 스타일이 좀 안 맞으면 어떡할까 뭐 이런 부분들을 걱정을 많이 하는데, 사실 그림이라는 게 어떤 한 유형의 그림이고 그거를 그려내는 건 본인이기 때문에 자기가 빨리 손을 풀고 그런 수업 내용에 빨리 참여를 해서 같이 뭔가 이렇게 시험을 치르고 하는 과정 중에 좀 섞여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음. 네네. 저희한테도 결국 가군 시험 치기 전에 삼 주에서 한 달 정도 시간은 필요하죠. 어쨌든 지방 학생들은 조금 빠른 복귀를 권장하는 바입니다.
원장님, 저희가 이제 입시 진행하면 그 학교 출석에 대해서 또 많이 질문을 받잖아요.
맞아요. 고삼 친구들은 이제 수능 끝나고의 학교, 네. 근데 참 미대 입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을 위한 어떤 시스템은 아닌 것 같아요. 이 학교라는 단위는 인문계나 이과 친구들을 위해서 그 친구들은 수능이 끝나면서 모든 과정이 끝나 있잖아요.
음, 네. 그쵸.
보통 삼 일까지가 학생부 이제 제출 종결일이에요. 수능이 끝난 때부터 십이월 이제 그 종결, 학생부 종결일까지가 한 이 주 정도가 있는데 이걸 학교를 가야 되냐? 이 질문은 고삼들이 굉장히 많이 하는데 사실 졸업 시수가 내가 모자르지만 않다면 이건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네.
고등학교 졸업장은 따야 되기 때문에 출결 일수가 졸업 시수에 지장이 되지 않는 선에서는 안 가도 됩니다. 왜냐하면 지방에서 올라오는 친구들 얘기를 했는데 그 친구들 학교를 가겠어요? 서울 올라오면 나머지는 학교를 안 가도 선생님들이 성적표도 알아서 이메일로 카톡으로 다 보내주시거든요.
네.
그럼 지방 학생들이 할 수 있는데 우리 학생들, 서울권 때 학생들은, 강남 학생들은 이걸 못해. 말이 안 되죠. 만약에 가더라도 그러면 수능 끝나고 학교를 가면 뭘 하죠? 영화관에 가거나 아니면 공원에 모여서 출결만 하고 흩어버리거나 아니면 뭐 박물관 뭐 견학을 가거나 이런 것들을 학교에서 준비를 해놓거든요.
그쵸. 음.
그러고 있는 사이에 재수 삼수생 친구들은 뭘 하고 있을까요?
달리고 있죠.
서울 시내에 좀 괜찮은 미대 혹은 미대가 아니라 인문계 이과도 마찬가지인데 어, 명문대학교의 학과 정원이 삼십 명이라고 할 때 어, 삼분의 이에서 사분의 삼은 다 재수 삼수들이에요. 재수 삼수들이 훨씬 더 많고 고일, 고이, 고삼 재수가 필수로 끼고 대학교 일 학년이 되는 시기를 본인들은 보내고 있는 거거든요. 재수 삼수생들은 지금 그걸 또 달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빨리 그걸 따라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학교를 뭐 가더라도 출결 찍고 빨리 와서 일 교시 시간이 지장이 없도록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겨울 특강이 시작이 되면 학생들도 큰 변화를 맞겠지만, 네, 선생님들도 변화가 굉장히 크죠.
네. 네. 그쵸. 일단 뭐 보통은 오전에 수업을 안 하던 네, 상황들이라 이제 겨울 특강부터는 이제 아침부터 수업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뭐 선생님들도 뭐 일정의 스케줄이 바뀌면서 좀 힘든 그런 스케줄이 가는 거고, 네, 학생들도 이제 그런 아침부터 밤까지 이제 실기라는 좀 무거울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는 그런 스케줄을 가게 되는 건데, 궁극적으로 결국에 대부분의 시험들은 오전에 보게 되잖아요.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그런 오전에 시험을 치를 수 있는 그런 어떤 컨디션, 텐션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계속 지속적으로 갖고 가는 게 중요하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학생들한테 늘 얘기하는 거는 겨울 특강이 힘들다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솔직히.
<laughs>
네, 왜냐하면 저희가 학교 가야죠.
네.
그리고 나서 뭐 공부학원도 가죠. 미술학원 왔다가 뭐 끝나고 나면 또 자발적으로 숙제나 공부하고 나면 결국에 대부분의 학생들은 수능 이전부터 아침부터 새벽까지의 스케줄을 대부분 다 살고 있었어요.
음. 네. 네.
네, 오히려 겨울 특강이 돼서 아침 여덟 시, 밤 열 시까지의 그냥 미술학원의 딱 심플한 스케줄은 제가 봤을 때 그렇게 힘든 스케줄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게 힘들다고 하면 공부 열심히 안 한 거지.
그렇죠. 네.
이때까지의 삶을, 입시생의 삶을 열심히 살지 않았는데 이제부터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열 시까지 니네한테 딱 잡혀 있으려니까 내가 힘들다.
음. 음.
이러면 이제 성적이 왜 안 <laughs> 나왔는지에 대한 네, 어떤 결론이 되는 거고, 선생님들은 보통 한 시부터 열 시까지 이제 수업이 수시 특강, 뭐 그다음에 저녁 때 정규 수업.
<laughs> 그렇죠. 네. 네.
저녁 때 되면 또 저희 연구하고 회의하고 뭐 이런 것들로 밤 스케줄을 지내다가 저희도 이제 아침부터 해야 되니까 선생님들이 변화하는 게 많지 학생들은 똑같은 거잖아요.
음.
아침부터.
네, 그렇죠.
네. 근데 그거를 일주일 내내 하는 게 힘들다.
네.
하루에 뭐 아침부터 밤까지 있는 게 힘들다 라고 하면 내가 살아왔던 <laughs> 시간을 좀 돌아보고, 네, 지금부터라도, 네, 겨울 특강 때부터라도 성실한, 네, 두 달 반을 보내면, 네, 바꿀 수 있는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보통 한 세 가지 유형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주어진 여덟 시, 아침 여덟 시, 밤 열 시까지의 스케줄을 소화하고도 네, 이후에 집에 가서 뭔가 더 끄적여서 선생님한테 또 피드백도 받고, 그 다음에 시작 전에 여섯 시, 일곱 시에 와서 하는 애들과, 네, 그냥 주어진 시간만 알차게 보내는 애들과, 네, 그리고 그 시간도 지각, 결석 등이 많이 섞여서 좀 그런 겨울 특강을 온전히 못 보내는, 네, 이런 세 가지 부류의 학생들이 있는 것 같은데, 뭐 합격률이라는 거는 사실 뭐 굳이 특정을 지금 지어서 딱 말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어떤 부류가 합격을 많이 하는지는 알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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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네.
네.
네, 저희 여섯 시에 아이디어 스케치를 보내와서 그걸 또 컨펌을 해주기도 하고, 새벽 두 시에 보내온 것을 우리가 또 컨펌하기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오투는 또 선생님들이 여러 명이 한 명을 케어를 하기 때문에 뭐 준서 쌤이 대답을 못하면 제가 하기도 하고 이렇게 나눠서 톡방에서 음. 그렇게 관리했을 때 새벽 두 시에 보낸 친구, 여섯 시에 보낸 친구 이런 애들은 다 합격생입니다.
네, 학생들을 이렇게 지도하다 보면 학생들이 그런 말을 심심치 않게 해요.
네.
선생님, 저 슬럼프가 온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원장님은 이럴 때마다 어떤 이야기를 하시나요?
음. 어, 저희가 실기의 어떤 향상 그래프는 정비례하지는 않습니다.
네.
들이는 시간에 비해서, 노력과 시간에 비해서 어, 실력이 무조건적으로 올라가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아는 게 없기 때문에 굉장히 급속도로 빠르게 늘다가 좀 알게 됐을 때부터는 정체 시기가 분명히 와요.
네.
왜냐하면 더 어려운 것들이 들어오고 더 새로운 것들을 자꾸 요구를 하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구성이나 조형을 잘하는 친구인데 아이디어를 요구하면 거기서 막히기도 하고, 또 그 다음에 아이디어나 이런 걸 잘 뚫어내던 친구가 어떤 묘사 단계에서 재수생, 삼수생들을 음.
네.
따라가기 위해서는 또 거기에 필요한 시간이 저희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들르기도 하고.
네.
근데 분명한 건 반드시 늘어요.
그쵸.
아예 안 느는 친구는 이십 년 동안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어, 어떤 친구는 점프하듯이 느는 친구도 있을 거고, 어떤 친구는 천천히 느는 친구도 있을 거고, 근데 대부분은 계단식으로 성장을 합니다. 네, 그래서 슬럼프라는 구간, 뭐 혹은 뭐 입스가 왔다는 구간, 이런 거는 한 이십 년, 삼십 년 한 사람이 갑자기 이게 좀 뭐 고뇌가 오거나 이러면 그걸 슬럼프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어, 우리가 입시를 하면서 마주하는 그런 좌절이나 고통의 시간들은 네, 어쨌든 누구나 당연히 갖게 되는 이 계단식의 발전의 어, 정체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뚫어내려고 그러면 계속 꾸준히 부지런히 노력하면 다 성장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해줍니다.
맞아요. 네. 네. 보통은 학생들이 슬럼프가 왔다고 느끼는 시점이 어느 정도 습관들이 생기면서 그림을 그리는 과정들이 고정되게 되는데, 선생님들이 요구하는 거는 그림 한 장에서의 어떤 변화지만 이걸 그리는 입장에서는 과정 중에 변화를 겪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음. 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쉽게 좀 변모하려면 그 앉아있는 시간 동안 많이 집중하고 슬럼프라는 어떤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그런 부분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저 얼마 전에 좀 좋은 얘기 들었던 게, 저는 이십 년인데 우리 용준쌤은 경력이 사십 년이거든요.
네.
근데 제가 좀 그림을 오랜만에 잡으니까 이렇게 선뜻 막 이렇게 원하는 대로 손이 풀리지가 않아서 그 고민을 잠깐 얘기를 했더니 용준쌤이 사십 년을 그렸는데 아직 하얀 도화지 앞에 서면 네, 망설여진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내가 해야 되는 거다 생각하고 아는 지식을 총동원해서 우선적으로 들어가 보면 그러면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리듬이 타진다고 얘기를 하세요. 학생들이 올바르게 배웠다면 그것들을 빨리 생각을 해서 어쨌든 네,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과정으로 풀어나가다 보면 그게 결국은 네, 풀어낼 수 있는, 슬럼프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겨울 특강을 진행하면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 좀 많이 얘기를 했는데, 준서쌤이 생각하는 겨울 특강 때 가장 실력을 많이 늘릴 수 있는 극강의 비법.
네.
이게 저희가 아 비행기 <laughs> 이 위에다가 이렇게 비행기 하나 띄워주시면 <laughs>